최저임금이 아닌 생활임금이 필요하다는 공감이 여러 지역에서 활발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한국사회노동연구소는 간접고용 노동자를 직접 고용할 경우 용역비를 줄이면 인건비 상승을 상쇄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주장의 근거는 무엇인지 한국노동사회연구소의 김종진 연구위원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박다솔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하고는. 그런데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데 예산이 투여될 어, 돈이 계산을 해보면 그게 많이 들진 않아요. 예컨대 대부분의 그 지방자치단체 비정규직은 간접고용으로 돼 있거든요. 이 간접고용을 직접 고용할 때 기존의 용역업체들이 어, 관리비, 이윤, 부가가치세들 포함하면 평균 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그 금액을 직접 고용할 때 전에는 인건비로 전용을 하면 사실은 어, 임금 상승분에 대해서는 어, 지방자치단체 큰 부담은 안 되죠. 어, 예를 들어서 지금 A라는 공공기관에 지방자치단체 공기업에 청소하는 노동자가 백삼십오만 원을 받는데 이분들을 직접 고용, 무기계약으로 직접 고용 전환할 때, 어, 백칠십만 원 정도까지 인상을 해줘도 사실은 어, 해당 기관에 백오십에서 백칠십만 원 정도까지 인상을 해줘도 해당 기관에 지금 용역업체, 아웃소싱 업체에 주는 비용으로 상쇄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임금 설계할 때 중요한 것은 어, 비정규직을 직접 고용 전환할 때, 어, 정부 취지에 맞게 공공부문 비정규직 대책에 맞게 비정규직을 정규직 많이 한 곳에 대해서 중앙정부가 어, 차기 연도에 보조금 교부세를, 어, 매칭해서 조금 더 많이 주는 게 필요하죠. 그러니까 정, 전국 평균의 십오 퍼센트 전환을 했는데 A라는 지방정부는 이십 퍼센트를 했다, 오 퍼센트 더 많이 전환을 했다, 고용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러면 그만큼 차기 연도에 인건비 교부세를 중앙정부가 더 주는 이런 적극적인 노력이 사실은 필요하죠. 사실은 민간기업이 적극적으로 인센티브 제도를 하고 엄, 어, 혜택을 줘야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시가 정한 생활임금을 어, 서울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업체가, 어, 동일한 생활임금을, 어, 비정규직들한테 적용하는 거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 그러면 서울시가 주차 공간을 갖다가 무료로 조금 임대해 준다든가, 혹은 이 업체가 서울시에 무슨 납품 조달을, 어, 공개 임차를 할 때, 어, 공, 어, 공공 업무 조달 협약을 통해서 오 점의 가점 점수를 준다든가, 그래서 합리적으로 정부의 지금 현재 시스템을 건드리지 않고 줄 수 있는 유인책을 함께 주면서, 어, 민간에 따라오게 하는 추동력이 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생활임금 우리나라 지금 현재 이십팔 개 지방자치단체 중에 시행하고 있는 기관을 꼼꼼히 따져보면, 어, 지적할 게 많습니다. 아, 한계들도 있죠. 첫 번째로는 금액 자체가 진짜 생활임금이 취지에 맞게 인간의 기본적인 도시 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이냐.
일, 이백 원 더 주고 이백 원 더 주게 이런 문제 제기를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칠천 원대 주는 지방자치단체들도 꼼꼼히 따져보면 최저임금의 시급은 통상시급입니다. 그래서 고정적 정기적으로 주는 월급을 나눠야 되는데 지자체 한 세네 군데를 보면 연장근무 수당까지 다 고려해서 총액을 나눈 거죠. 그러면 사실은 부천이나 서울시처럼 어, 기본 시급이거나 식대하고 교통비만 들어간 곳을 기준으로 하면 그곳들은 사실 칠천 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은폐하는 거죠. 왜곡하는 거고. 영국이나 미국의 생활임금이 출발한 곳들은 시민사회단체나 노동자, 종교단체, 인권단체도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방자치단체 제안했고 단체장이나 의회에서 조례나 집행으로 시행이 된 건데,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 거의 대부분은 단체장이 자기 임기기간에 어떤 실적과 공적 위주로 상향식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최저임금 결정 방식의 어떤 취지나 방향을 볼 때는 최저임금이 너무 낮고 그렇기 때문에 생활임금의 취지에 고려해서 시민사회단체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어, 다시 재구성될 필요가 있습니다.